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르와 함께하는 축복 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세 개의 업체가 합병한 만큼 타 업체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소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축복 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신화변신 각성과 신화 성물 스물네 개의 전설 변신, 열한 개의 전설 인형, 여섯 개의 전설 성물, Elemental Guardian과 Elemental Arrow 두 개의 신화 스킬과 유니크 스킬을 포함한 여덟 개의 전설 스킬을 풀로 보유한 요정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아홉 개와 풀 문양 세 개, 풀 확정 문양 한 개, 마검사 이 tier 전설 무기도 각인으로 보유 중이며 다수의 성장 이동 악세와 빵빵한 전설 장판, 훌륭한 템컬 베이스가 매력있다 생각되고 효율 높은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과 다수의 성장 이동 악세와 높은 경액을 활용한 빠른 리셋을 통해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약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천팔백칠십일 번 매물 요정 매물입니다. 레벨은 구십일 레벨에 이십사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마흔다섯 개, 하프 엘릭서는 이천구백이십오 개 중에 이천이백오십팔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원거리 데미지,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원거리 명중에 각각 열다섯 포인트, 스턴 적중, 스턴 내성에 열 포인트, 에이치피 엘릭서에 서른다섯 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 공포 내성, 홀드 내성에 각각 열 포인트, 원거리 회피력 무시에 다섯 포인트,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에 열 포인트, 피브이이 데미지 reduction에 열다섯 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 원거리 데미지 감소, 마법 데미지 감소, 암흑 내성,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 지속 데미지 감소에 각각 열 포인트, 속성 데미지 reduction에 다섯 포인트, 피브이이 원거리 추가 데미지에 아홉 포인트, 피브이이 원거리 명중에 한 포인트, 피브이피 근거리 회피력, 피브이피 원거리 회피력, 피브이피 근거리 회피력 무시, 피브이피 원거리 회피력 무시 각각 다섯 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놓으셨는데 완벽한 능력 젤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엄청난 핫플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축구 엘름의 축복, 축구 악몽의 장궁, 축복 옵션은 덱스 일에 추가 데미지 일, 바람 속성 데미지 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물속성 데미지 구에 속성 치명타 십일 퍼센트입니다. 추고 발라카스의 인내력, 추고 그레시아의 부츠, 추고 민첩의 각반, 추고 은빛 날개, 축삼 호루스의 가도 각인, 추고 그레시아의 장갑, 추고 오거 킹의 벨트, 축복 옵션은 원거리 치명타 저항 일 퍼센트에 물리방어 일, 회복마법량 일 퍼센트고요. 축육 빛나는 사이아의 목걸이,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일 퍼센트에 피통 증가 삼십, 물약 회복량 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축육 글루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이 퍼센트에 물약 회복률 이 퍼센트고요.
축육 적중의 반지, 쌍축오 민첩의 팔찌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다수의 비각템들을 착용을 하고 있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칠 빛나는 민첩의 티셔츠, 칠 빛나는 민첩의 경갑, 오 지휘관의 위장, 축칠 검은빛 귀걸이, 축칠 붉은빛 귀걸이, 쌍축육 용사의 반지, 축오 용사의 팔찌, 축일 분노의 룬, 축육 민첩의 룬, 축칠 수호의 인장, 축칠 회복의 인장, 축오 활용의 수정, 오 민첩의 카탈리스트, 재련 옵션은 죽음 일에 경험치 득량 증가 십 퍼센트입니다. 이동악세 네 개와 좋은 룬까지 탄탄한 악세 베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인벤토리에 이동악세 다섯 개를 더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칠백팔십사만 개, 병코아 팔만 개, 인코아 오십일만 개, 성물 코인 오십팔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축칠 오시리스의 룬소드 각인, 축오 도펠보스의 목걸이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칠 오리아르콘 단검, 축칠 피닉스 블래스터, 축오 에스카로스의 투구, 축오 에스카로스의 장갑, 축오 고대의 명군가더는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호석 네 개와 추가 악세로는 팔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팔 빛나는 성장의 경갑, 쌍칠 성장의 반지, 축칠 보랏빛 귀걸이, 육 사냥꾼의 위장, 축오 성장의 팔찌, 축오 지룡의 수정, 축오 성장의 룬, 축삼 힘의 룬, 축삼 아덴의 수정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상의 가호 일 단, 이 단, 삼 단 작업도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 각종 코인 상자들과 각종 충주문서들 그리고 각종 잡템들도 보유하고 있는데 상급 축복가루 일만 삼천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봉인된 축복 보여주면서 스무 장과 퓨어 엘릭서와 네 개 그리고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오만 시간 충전석 열여덟 개, 해섬 시간 충전석 여섯 개, 에스카 시간 충전석 네 개, 이썸 시간 충전석 두 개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능력 엘릭서 세 개도 보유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원거리 데미지가 삼백십이, 원거리 명중이 사백이십팔, 원거리 치명타가 오십칠 퍼센트고요. 피브이피 원거리 추가 데미지는 삼십구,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구십구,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은 구십팔, 스턴 적중은 구십육 퍼센트, 스턴 내성은 백십삼 퍼센트인데 지투와 배지를 장착을 하고 성물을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백삼십팔 퍼센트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적중은 삼 퍼센트, 공포 내성은 이십팔 퍼센트, 홀드 내성은 사십사 퍼센트이며 현 조건에서 경획 세팅으로 변경 시 사백삼십구 퍼센트가 세팅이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신화 변신이 한 개, 신화 요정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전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서른아홉 개 중 스물네 개를 보유하고 있고 한 개의 전설 변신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세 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백이 개 중에 팔십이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 중복을 한 개가 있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쉰일곱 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마성과 서커스, 알비노를 포함한 엄청난 영웅 장판과 완벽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삼 개 중에 백삼십팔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육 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희귀 변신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화 실패력이 십삼 회, 전설 실패력은 십팔 회, 영웅 실패력은 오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열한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다섯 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마흔세 개 중 스물아홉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두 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스물네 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서른네 개 중 서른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금빛 엔디아스와 삐에로를 제외한 모든 희귀 인형들을 보유하고 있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네 개를 아직 획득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신화 실패력이 육 회, 전설 실패력은 오 회, 영웅 실패력은 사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시월 칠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성물 같은 경우에는 신화 성물이 한 개, 아이나사드의 현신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성물은 열네 개의 전설 성물 중 여섯 개의 전설 성물을 습득을 해놓은 상태이며 세 개의 전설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성물 같은 경우에는 서른다섯 개 중 스물다섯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골프 퍼터까지도 획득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영웅 성물 중복은 두 개가 있으며 영웅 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일곱 개의 영웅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 성물은 쉰한 개 중 서른 개를 보유하고 있고 골프 모자까지도 획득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신화 실패력이 일 회, 전설 실패력은 십 회, 영웅 실패력은 십팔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에 영웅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기타 티제이 리스트는 변신 각성, 마법인형 각성, 성물 각성, 상점 장비, 일반 장비, 룸 복구, 스킬 합성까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육십삼 퍼센트 등록률에 육십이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덱스 컬렉이 열일곱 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원거리 데미지가 마흔아홉 개, 원거리 명중이 쉰세 개, 물리 방어력이 서른네 개, 피통 컬렉은 사천구백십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열아홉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여섯 시, 파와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두 개, 마프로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세 개, 사이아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세 개, 그랑카이 문양 일곱 시, 아이나사드 문양 일곱 시, 실내 문양 열한 시, 강화 횟수는 십칠 회, 남은 칸수는 세 칸, 실내 문양, 풀 문양 확정입니다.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만 오천구백사 포인트가 남아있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Critical Rainbow, Final Boom, Critical Panic을 포함한 총 스물네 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 아트온 수호성은 Decrease Damage와 Recovery Physical을 포함한 열아홉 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 하트를 포함한 열여섯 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차지와 엠피 흡수를 포함한 스물다섯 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Swan Rising과 Decrease Status를 포함한 총 스물다섯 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백작 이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오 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배석 같은 경우에는 영웅지배석 한 개와 희귀지배석 한 개를 장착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두 개, Elemental Guardian과 Elemental Arrow 두 개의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은 유니크 스킬을 포함한 여덟 개의 전설 스킬을 풀로 습득해 놓은 상태이며 Pierce Arrow가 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열두 개의 영웅 스킬 중 여덟 개의 영웅 스킬을 습득을 해 놓은 상태에 있고 한 개의 영웅 스킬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Triple Arrow Spirit과 Eagle Eye Spirit, Erase Magic Spirit이 성물 buff를 받아서 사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Triple Arrow, Nature's Touch, Blood Soul, Iron Skin Spirit이 성물 buff를 받아서 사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정상의 증표 컬렉을 모두 완성시켜 놓았으며 현 조건으로 경맥 세팅 시 사백삼십구 퍼센트가 세팅이 가능하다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과 인벤토리에 보유하고 있던 추가적인 아이템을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이십오만 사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이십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오백팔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몸땡이 금액은 천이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오백팔만 원과 몸땡이 천이백만 원을 합친 통으로 천칠백팔만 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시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공삼공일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악세 아홉 개와 풀문양 세 개, 풀 확정 문양 한 개, 마검사 이 tier 전설 무기를 각인으로 보유 중이며 다수의 성장 이동악세와 빵빵한 전설 장판, 훌륭한 템플 베이스를 바탕으로 좋은 스펙 세팅으로 효율 높은 사냥을 통해 다이아 수급이 가능하고 빠른 리세를 통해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토르템 천팔백칠십일 번 요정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